로아온 미니 6월 달에 했는데 요때 이후로 로아온 미니 때 이후로 아바타가 엄청나게 지금 판매되고 있다는 거는 이제는 좀 아바타 둠강선은 좀 이렇게 놔주셔도 되지 않을까. 소비처를 좀 만들어 보기로 했어요. 저희가 소비처를 만들 겁니다. 여러분들이 욕해도 만들 거예요. 더보기 크리스탈이 올해 군단장 4개가 연달아 들어가면서 더보기에 대한 크리스탈 소모가 굉장히 많아졌어요. 이 부분도 사실은 골드 인플레이션과 연관이 있어요. 네, 이거 네, 여러분 달달하다고 표현하세요. 이거 매출을 가지고 어쨌든 뭐 그래도 달달했어요. 요거 이제 달달한데 이거를 포기를 하면 저희 매출의 17%가 날아갑니다. 저희 매출의 17%가 날아가요. 저희 돈 벌라면서요, 여러분. 돈 벌라면서요. 자, 근데 아까 제가 그 초기에 아바타 매출 얘기하셨죠? 아바타 매출을 21.3배를 올려주셨기 때문에 이 매출 17%를 포기하겠습니다. 깔끔하게 매출 17%를 포기해서 골드 소비처랑 맞교환하겠습니다. 크리스탈, 네, 크리스탈 소모를 골드로 바꿉니다. 이제 이것들도 이제 좀 중요한 게 최근에 이제 그 사기 피해가 좀 많아졌죠. 사기 피해가 많아졌는데 뭐 이제 앞으로 요 시스템이 이제 그 들어가고 나면, 이 시스템이 들어가고 나면 여러분들 그 사기 치시는 유저분들은 죄송한데 이제 더 이상 이 사기를 못 치시게 될 거예요. 좀 죄송합니다. 근데 그거 다 돌아와요. 사기 좀 치지 마세요. 총 4관문입니다. 원래 얘도 6관문 할까 하다가 6관문 이제 질렸어요. 그래서 이제 4관문까지만 하려고 하고 빛과 어둠의 테마를 씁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너무 어려워지면 또 여러분들한테, 네, 너무 어려우면은 여러분들한테 좀 혼날 것 같은데 몰라요. 저는 이제 뭐 그냥 카멘은 욕을 먹든 말든 절망적으로 만들 거니까 한번 붙어보자고요. 수직 수평을 다 갖췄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러분 우리가 MMORPG를 하는 이유가 뭘까요? 뭐 이런 뭐 좋은 컨텐츠들도 있고 이건 사실 뭐 soloing에서도 할 수 있는 부분들도 있잖아요. 네, 아이고 여보라고 잘못했어요. <laughs> 말이 이게 잘못 나가네요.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네, 뭐 여보라고 제가 그랬나 봐요. 죄송해요. <laughs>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다시 다시 좀 감정 잡아야 되는데 뭐 색깔별로 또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뭐 코코 카드를 만들어 봤고, 네, 좀 이쁘죠. 이런 카드로 결제를 하시면 또 나름 또 좀 sweet하지 않을까요? 웨이 카드 누구예요? 웨이 카드. 네, <laughs> 여러분 무슨 그 BC카드랑 콜라보를 하는데 여기다가 웨이 카드를 집어넣으라 그러면 어떡합니까? 네. 웨이, 저희가 그렇게 그런 짓을 할 정도로 정신 나간 사람들은 아니에요. 자, 계속 보실게요. 네. 자, 요런 디자인, 또 요런 디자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재밌는데요. 네, 모코코 카드인데 글자예요, 왜요? 글자예요. 네, 글자예요가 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카드는 <laughs> 보셨나요? 네. 저희 정신 나갔습니다. 그래서 웨이 카드 만들었고요. 네, 아까 제가 지금 채팅 보니까 웨이 카드 나오면 산다라고 하셨어요. 분명히 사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갖고 왔는데 요거 네, 실화 맞아요. 실화 정신 나갔습니다. 저 보여드릴게요. 갖고 나왔습니다. 카드 여기 확대, 네, 이렇게 카드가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보여요? 요거 보여드릴게요. 글자예요. 웨이 카드. 네, 진짜 웨이 카드 나왔어요. 자, 하나 남았는데요. 여러분 뭐 받고 싶으세요? 한번 채팅창에 뭐 받고 싶으세요? 자, 어떤 거? 이고바바. 아, <laughs> 이고바바 받고 싶으세요? 아, 그건 안 돼요. 이고바바는 제 거예요. 여러분들은 안 드려요. 이고바바는 제 겁니다. 네, 제 편지를. <laughs> 자, 제 편지를 드릴 거예요. 디렉터, 자, 이거 안 보이시죠? 네, 디렉터의 편지를 드릴 겁니다. 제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한테 필요 없다고요? 어이구, 이렇게 매정하게 얘기를 하시나? 네, 디렉터의 편지를 드릴 건데, 아니요, 또 찌질, <laughs> 제가 한번 했던 장난을 또 칠 것 같습니까? 여러분, 분해한다고요? 분해 안 돼요. 팔지도 못해요. 그냥 갖고 계셔야 돼요. 분해 안 돼요. 태운다고요? 못 태워요. 분해 안 됩니다. 분해도 안 되고 판매도 안 되고, 네, 아무것도 안 돼요. 그냥 갖고 계셔야 돼요. 그냥 갖고 계셔야 됩니다. 근데 거기에 쓴 글이 중요한 겁니다. 제 마음을 담아서, 예, 폭파 비율 한번 보셔야죠. 자, 이렇게 나왔어요. 폭파가 19.5%, 보존이 80.5%가 나왔습니다. 이거가 저희 너무 감동적이에요. 여러분들 80.5%나 저희 추억을 보존해 주신 거잖아요. 너무 감동적이고. 근데 저기 이게 폭파 19.5%가요. 사실 여기서 18.5% 정도는, 요거 이제 19.5%라고 돼 있긴 한데 18.5% 정도는 사실 G키에 저희가 폭파를 물려놔가지고 막 연타하다가 사실은 보존 누르고 싶었는데 막 연타하다가 그래서 그런 거지 사실 99% 정도 됐었을 것 같아요. 행복회로인가요? <laughs> 아니에요. 네, 그렇게 한번 위안을 해봅니다. 네.
그 디렉터님은 보존 누르셨겠죠?
저요?
예.
저는 저 사실 근데 네, <laughs> 폭파했어요.
네?
그냥 재미로 폭파했어요.
진짜로요? <laughs> 아, 잠깐만, 아, 잠깐만요.
<laughs>
아니, 정말 이거를 정말 예상하지 못했던.
아니 이제부터 잘하려고요. 이제부터. 네.
뭐,
뭐 폭파해서 뭐 주간권도 날리고 뭐 좀. <laughs> 네, 네,
네. 여러분, 이거는 정말 정말 저는 지금 처음 듣는 얘기라 가지고요. 저도 굉장히 <laughs> 파괴강선이라는데요.
네. <laughs>
<laughs> 야, 아, 그러면 아까 그 19점 몇 퍼센트 안에 디렉터님 이쪽에 있으시네요?
네, 네. 뭐 그렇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냥 한번 날려봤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 분위기를 이어서 모험가분들의 질문에 좀 답변을 디렉터님께서 해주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여러분 그 아만의 웨이 떴답니다.
지금요?
네. 그 보시고 계신 분들 아만 웨이 떴답니다.
아만웨이, 아만웨이 드세요. 아만웨이, 예, 예, 이건 인정이죠.
네. 네.
예, 아만웨이, 예.
잠깐 갔다 오세요. 네. 그래서 시나리오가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네, 선과 악에 대한 구분이 좀 애매해지실 거예요.
아하.
그래서 계속 보십시오.
네.
네.
<laughs> 근데 어머, 디렉터님 지금 계속 보십시오 하는데 혼자만 알고 있고 나머지는 다 모르니까 예, 굉장히 즐기시는 것 같은 말투셨어요.
네. 네. 아까 세구빈 얘기하셔서 복수 한번 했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예, 뒤끝 있으시구나.
네.
네.
네. <laughs>
<laughs> 자, 두 번째, 볼라르 선마는 드셨나요? <laughs> 설마.
아니, 못 먹은 게 아니고 안 먹었어요.
아니, 뭐래요?
네, 안 먹었어요.
아니, 디렉터님, 그 볼라르 섬마 그 첫 번, 그 상향된 섬들 중에 1번이에요.
네.
그래가지고 저희가 야, 이건 디렉터님께서 본인이 드시려고 하셨구나.
그러니까 이게 제가 먹으면은 서운해하실 것 같아서 안 먹었어요.
네, 네, 네.
네.
아, 진짜요?
<laughs> 네.
<laughs> 아, 진짜. 예, 예, 예.
네, 뭐 일단 없습니다.
믿어드려요.
네.
예, 믿어드려요.
네. 저희 마지막 한마디만 할게요. 저희 로스트아크의 약속. 자, 로스트아크는 여러분들의 추억을 소중하게 지켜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로스트아크는 약속합니다. 로스트아크는 여러분들의 추억을 소중히 지켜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추억이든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추억을 쌓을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프레젠테이션은 여기까지입니다. 너무 긴 시간, 장시간 여러분들 올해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감사드립니다. 올해 저희가 큰 도약을 했는데 절대 자만하지 않고 절대 올챙이적 생각 못하면서 까불지 않고 항상 겸손하게 겸손한 마음으로 듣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정말 올해 너무 감사했습니다. 마무리 잘 하시고요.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또 내년 2022년도에 좋은 일들로 많이 찾아뵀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자, 여러분 정말 엄청난 발표를 해주신 금강선 디렉터님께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